안녕하세요. 경제 공부하는 치과 박원장입니다. 인사이트를 키우는 인문도서 리뷰 이 탄으로 준비한 책은 김영란의 책 읽기의 쓸모입니다. 이 책은 이천십육 년 초 창비 오십 주년 특별기획 공부의 시대라는 강연에 참여한 다섯 명의 저자들의 강연록을 단행본으로 엮은 것 중 하나로 독서광으로 소문난 전 대법관 김영란 교수의 자신을 만든 독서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천구백오십육 년 부산 출신인 저자는 서울대학교 법대 재학 중 사법시험에 합격하고 천구백팔십일 년부터 판사로 일했으며 이천사 년 우리나라 사법사상 최초로 여성 대법관이 되었습니다. 대법관 퇴임 후에는 국민권익위원회 위원장으로 일하면서 우리 사회에 큰 변화를 일으켰던 부정청탁 및 금품 등 수수의 금지에 관한 법률, 일명 김영란법 입법에 힘썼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현재 아주대학교 법학전문대학원 석좌 교수로 재직 중이시며 저술 활동도 활발히 하고 계신다고 합니다. 이 책은 총 열한 개의 소제목으로 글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쓸모있는 공부, 쓸모없는 공부, 이야기가 지닌 힘, 작은 아씨들, 이분법 놀이의 시작, 토니어 크레거, 다시 읽은 토니어 크레거, 이분법의 확장, 흡혈귀의 비상, 고슴도치와 여우, 문학적 재판관, 시적 정의, 세상을 바꾸는 상상, 빼앗긴 자들, 무한한 책 읽기, 바벨의 도서관, 나를 찾는 독서. 쓸모 있는 공부, 쓸모 없는 공부. 오늘 강연의 주제에 대해서 생각하면서 저는 왜 지식과 상관없는 책 읽기를 해왔는지, 그것이 제게 무슨 쓸모가 있었는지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삼십 년간 법을 다루는 직업에 종사하면서 제가 읽은 책을 제 직업에 써먹은 적이 거의 없습니다. 내가 왜 이렇게 쓸데도 없는 독서를 계속하는지, 제게는 독서가 일종의 카타르시스, 즉 현실을 잊게 해주는 효과가 있었던 것이지요. 전공이나 직업과는 상관없는 공부라도 어딘가 쓸모가 있을 수 있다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써먹지 않는 독서의 쓸모를 찾아보려는 것이 오늘 제 이야기의 목표이기도 합니다. 이야기가 지닌 힘. 이야기는 상상력을 자극할 뿐 아니라 세계의 구조를 반영하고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야기를 들려준다는 것은 자신을 둘러싸고 있는 세계, 앞으로 자신이 살아갈 세계의 구조를 인식하고 이해하는 힘을 키워주는 것입니다. 어른이 되어서도 지식을 쌓는 독서에만 집중하다 보면 이 세계가 어떤 상태에 처해 있고 어떻게 움직여가는지를 구조적으로 파악하지 못하게 되겠지요. 작은 아씨들. 언젠가 미국 보스턴에 출장을 갔다가 월든 호수에 가본 적이 있습니다. 하버드 대학에서 비교법학을 가르치는 미국 판사님이 마침 그 동네에 살고 계셔서 우리 일행을 집으로 초대해 주신 덕에 같이 가보게 되었지요. 월든 호수 근처에 루이자 메이 올컷의 자전적 소설인 작은 아씨들을 쓴 집이 그대로 보존되어 있었습니다.
판사님 댁에 가서 저녁을 먹는데 알고 보니 일행 중에서 여자들은 모두 작은 아씨들을 읽었고 남자들은 한 명도 읽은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어쩌면 이렇게 인종과 국적을 불문하고 여자와 남자가 다를까 하고 웃은 적이 있습니다. 말하자면 어렸을 때 작은 아씨들을 읽은 여자와 읽지 않은 남자들이 이해하는 세계의 구조는 인종이나 국적과 상관없이 무척 다를 수밖에 없는 거지요. 이분법 놀이의 시작, 토니오 크레거. 독일 소설가 토마스 만의 중편 소설인 토니오 크레거는 예술가 소설이자 성장 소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소설의 화자인 주인공인 토니오 크레거는 금발의 파란 눈을 가진 한스 한젠이라는 친구를 좋아합니다. 대상인의 아들인 한스 한젠은 우등생인데다 승마도 잘하고 체조도 잘하고 수영도 잘합니다. 삶과 자기가 일치되는 사람이라는 뜻이지요. 반면 토니오 크레거 자신은 갈색빛이 도는 피부에 검은 눈을 하고 있습니다. 토니오는 자기 안에 유희적이고도 우울한 경이로운 창조력이 꿈틀거리고 있음을 막연히 느낍니다. 한스 한젠처럼 자신이 동경하는 사람들은 글을 쓰거나 연극을 하거나 작곡을 하지 않고 그럴 필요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토니오처럼 세상 밖에서 세상을 바라보고 세상에 관한 글을 쓰고 싶다고 생각했습니다. 세상을 보려면 공부를 해야 하지요. 한스는 세상을 보는 사람이 아니라 세상을 사는 사람이지만 나는 세상을 살아가지 못하니까 공부를 통해서 세상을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글 쓰는 사람이 되기 위해 끝없이 공부를 해야겠다고 마음을 먹었습니다. 다시 읽은 토니오 크레거. 어른이 되어서 읽은 토니오 크레거는 단순히 시민과 예술가의 이분법이 아니라 더 복합적인 주제를 다룬 작품으로 읽혔습니다. 토니오 크레거는 한스와 토니오, 시민과 예술가의 세계를 이분법적으로 대비했다기보다 시민도 예술가도 아닌 이중의 이분법 속에서 자신을 형상화하려는 소설가로서의 욕구를 그린 예술가 소설이었던 것이지요. 저는 오랫동안 판사 생활을 하면서도 판사라는 직업이 나와는 맞지 않는다는 생각을 계속해왔습니다. 저는 늘 이건 한스의 세계이고 나는 여기에 맞지 않아 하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면서도 저는 나는 토니오의 세계에 살고 있지만 한스의 세계를 계속 관찰하고 있어야 해 라는 식으로 생각하면서 판사를 그만두지도 않은 거죠. 병 주고 약도 주는 것이었을까요? 책이 주는 영향력이 이렇게 강합니다. 이분법의 확장, 흡혈귀의 비상. 미셸 뚜르니에가 제가 즐겨 읽는 작가 중 하나여서 이 책도 읽게 되었는데 미셸 뚜르니에는 여러 가지 이분법을 통해서 앙드레 지드를 이야기합니다. 그 중에서도 토니오 크레거와 연결해서 흥미롭게 읽은 것은 일 차적 인간과 이 차적 인간의 이분법입니다. 일 차적 인간은 영원한 현재의 젊음에 매혹되어 있는 사람이고 처음으로 시작하는 사람, 매일 아침이 창조의 첫날인 사람이라고 합니다. 이 차적 인간은 자신의 과거와 미래를 끊임없이 참고하면서 살아가는 사람인데 과거에 대한 향수와 미래에 대한 두려움이 현재를 희미하게 만든다고 합니다. 한스 한젠이 일 차적 인간이라면 토니오 크레거는 이 차적 인간이라고 저는 읽었습니다. 저 자신은 토니오 크레거처럼 이 차적 인간이라 생각했고요.
고슴도치와 여우. 이사야 벌린은 고슴도치와 여우에서 사람을 고슴도치형과 여우형 두 유형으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고슴도치형에 대해서는 모든 것을 하나의 핵심적인 비전, 즉 명료하고 일관된 하나의 시스템과 연관시키는 사람들이다 라고 하고 있고, 여우형은 다양한 목표를 추구하는 사람들로 이 목표들은 흔히 서로 관계가 없으며 때로는 모순되기도 한다고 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적극적인 삶을 살아가고 행동지향적이며 생각의 방향을 좁혀가기보다는 확산시키는 경향을 띈다고 벌린은 설명합니다. 벌린은 톨스토이를 평가하면서 톨스토이는 자기를 고슴도치라고 믿었던 여우라고 합니다. 문학적 재판관, 시적 정의. 이 책을 쓴 마사 누스바움은 시카고 로스쿨의 교수입니다. 로스쿨 학생들과 함께 문학작품을 읽으면서 인간적이고 다양한 가치를 지닌 공적 합리성 개념이 공적 추론에 기여할 수 있는 잠재력을 높이 평가하게 되었고 그 경험을 토대로 이 책을 썼다고 합니다. 이 책을 읽고 저는 그동안 제가 소설을 많이 읽어온 것이 전혀 쓸모없는 일만은 아니었구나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내가 읽어온 책들이 내게 공감이라는 훈련을 시켜주어서 내가 현실에서 사건을 보고 판결을 하는 자세에 영향을 주었다고 말해주고 있었습니다. 세상을 바꾸는 상상, 빼앗긴 자들. 어슐러 르귄이라는 여성 에스에프 작가가 그런 말을 했습니다. 진리는 상상의 문제다 라고요. 저는 이 말을 참 좋아합니다. 흔히 아는 만큼 보인다라고 하지만 상상한 만큼 보인다라고도 할 수 있지요. 어슬러 르귄의 소설은 우리가 사는 세상의 지평을 넓히고 생각의 한계를 벗어날 수 있는 상상력을 키워줍니다. 무한한 책 읽기, 바벨의 도서관. 바벨의 도서관은 보르헤스의 여러 단편 중에서도 가장 대표적인 작품으로 바벨의 도서관이라는 거대한 도서관을 상상한 것입니다. 이 도서관은 보르헤스가 처음부터 말했듯이 우주나 세계의 은유입니다. 그는 인류는 소멸해 갈지라도 도서관의 고귀한 책들로 무장하고 불을 밝힌 채 고독하고 비밀스러운 모습으로 영원히 지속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나를 찾는 독서. 책을 읽는다는 것은 책이 들려주는 이야기를 듣는 것입니다. 모든 책은 하나하나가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고 또 같은 책을 읽더라도 각자가 듣는 이야기는 다를 수 있겠지요. 그러므로 책을 읽는다는 것은 무한한 세상 속을 여행하는 일이면서 또한 보르헤스의 말처럼 나 자신을 찾는 일이기도 합니다. 나에 대해 기록한 단 하나의 책을 찾는 것 말이지요. 달리 말하자면 세상을 통해서 나 자신을 찾는 공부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매력적인 책 제목과 얇은 책 두께, 저명한 저자, 삼 단 콤보의 유혹에 넘어가 읽은 책인데 책 내용이 생각보다 어렵고 저자의 도서 목록 중 제가 읽은 책이라고는 작은 아씨들밖에 없어서 읽으면서 내내 고민했던 책이기도 합니다.
어릴 때부터 유명한 독서광에 서울대학교 법과대학을 졸업하고 대학 재학 중 사법고시를 패스한 최초의 여성 대법관. 우리나라 최고의 엘리트 중 한 사람이라 할 수 있는 저자의 독서록을 공유하고 그녀가 말하는 책 읽기의 쓸모에 대한 생각의 중심을 이해한 것만으로 만족하려고 합니다. 이것으로 인문도서 리뷰 이 탄 김영란의 책 읽기의 쓸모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